다니엘 8장 다니엘이 본 숫양과 숫염소 환상 벨 사살이 왕이 된지 3년째 되는 해에 나 다니엘은 환상을 보았다. 전에 본 것에 이어 두 번째 환상이었다. 그 환상 속에서 보니 내가 엘람 지방의 수도인 수산성의 원래 강가에 서 있었다. 눈을 들어보니 강가에 숫양 한 마리가 서 있었다. 그 숫양의 뿔은 두 개였는데 뿔 하나가 다른 뿔보다 더 길었다. 긴 뿔이 짧은 뿔보다 더 짧은 뿔보다 늦게 나왔으나 더 빨리 자랐다. 내가 보니 그숫 양이 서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향해 들이받는데 아무 진승도 그 앞에서 맞서지 못했다. 아무도 그의 손에서 다른 짐승을 구해내지 못했다. 그는 무엇이든 하고 싶은 대로 했으며 매우 강해졌다. 내가 이것에 대해 생각하고 있는데, 숫염소 한 마리가 서쪽에서부터 오는 것이 보였다. 이 숫염소의 두눈 사이에 뚜렷하게 잘 보이는 커다란 뿔 하나가 있었다. 그가 온 땅을 두루 다녔는데 그 발이 땅에 닿지도 않을 정도로 빨랐다. 이 숫염소가 성난 모습으로 두뿔 달린 숫양 곧 내가 강가에서 본그 숫양을 들이받았다. 내가 보니 그 숫염소가 숫양을 공격하여 숫양의 뿔, 두 뿔을 부러뜨렸다. 숫양은 숫염소를 막을 힘이 없었다. 숫염소가 숫양을 땅에 넘어뜨리더니 발로 짓밟았다.아무도 그 순양을 숯 염소에게서 구해내지 못했다.그 숯 염소는 점점 더 강해지더니 그때 그의 큰 뿔이 부러지고 대신 뚜렷하게 잘 보이는 뿔렛이 사방을 향해 자라났다. 그러다가 그중 하나가 다시 작은 뿔 하나가 자라났다. 그중 하나에서 다시 작은 뿔 하나가 자라났다. 그 뿔은 남쪽과 동쪽과 아름다운 요다 땅을 향해 크게 뻗어 나갔다. 그 작은 뿔이 하늘의 달들 다들, 달들만큼 자라더니 하늘 군사들 중에서 몇 명을 땅에 떨어뜨려 짓밟았다. 심지어 굽불이 그 하늘의 군대 사령관에게 대항할 정도까지 되어서 죽게 날마다 드리던 제사 아 마저 못하게 하고 죽게 예배드리던 점마저 힘이 헐어 버렸다. 그불 때문에 하나님을 반역하는 일이 일어났고 백성들은 날마다 드리던 제사를 멈췄으며 진리는 땅에 내던져졌다. 그 불은 하는 일마다 다 성공했다. 그때 두 천사가 말하는 것을 들었는데 한 거룩한자가 다른 천사에게 물었다. 이 환상 속의 일들이 언제까지 계속되겠소? 날마다 드리던 제사가 금지되고. 하나님께 반역하여 멸망을 부르고 성전을 헐고 하늘 군사를 짓밟는 일이 언제까지 계속되겠소 천사가 내게 말했다. 이 일은 밤낮으로 12300일이 지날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그런 뒤에야 송수가 다시 깨끗해질 수 있을 것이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이해하려고 애썼다. 그때 사람처럼 생긴 분이 갑자기 내 앞에 나타났다. 원래 강, 강으로부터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가브리엘아, 이 사람에게 그 환상을 설명해 주어라. 가브리엘이 내가 서 있는 꽃으로 왔는데 그가 가까이 올때 나는 매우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다. 가부엘이 내게 말했다. 사람의 아들아, 깨달아 알아라. 이 환상은 세상 끝에 관한 것이다. 가부엘이 말하고 있을 때 나는 땅에 얼굴을 대고 깊이 잠들었다. 그러자 그가 내 몸에 손을 대어 나를 일으켜 세웠다. 가브레 가브리엘이 말했다. 그 환상을 너에게 설명해 주겠다. 하나님의 진노의 때가 끝난 뒤에 일어날 일이 이를 일러 주겠다. 내가 본 환상은 정한 때곧 끝날에 관한 것이다. 내가 본두뿔 달린 순양은 메데와 페르시아 왕들이다.순 념소는 그리스 왕을 말하며 두 눈이 두눈 사이에 큰 뿔은 그첫 번째 왕이다.그 뿔이 부러진 뒤에 그 자리에 넷네 뿔이 자라나는데 그넷 네 뿔은 내 나라다. 그내 네 나라는 첫째 왕의 나라에서 분열되어 나오지만 첫째 나라만큼 강하지는 못할 것이다. 이내 네 나라의 마지막 때에 뻔뻔하고 잔인한 왕이 나올 것이다. 많은 백성이 하나님께 반역할 때이 왕은 거짓말을 일삼을 것이다. 이 왕은 매우 강하겠지만, 그의 힘은 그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아니다. 그는 무서운 힘으로 파괴할 것이며, 하는 일마다 성공할 것이다. 강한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까지 이길 것이다. 그가 꾀를 내어 남을 속이고 스스로 높일 것이다. 그가 평화롭게 사는 백성을 많이 죽일 것이며 왕의 왕이신 하나님과도 싸우려 할 것이다. 하지만 이 잔, 잔인한 왕은 하나님의 힘이 아닌 다른 힘으로 망할 것이다. 마지막 때에 관해 내가 본 환상은 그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나 그 일은 나중에 이루어질 것이므로 그 환상을 비밀로 해두어라. 나 다니엘은 그 환상을 본 뒤에 매우 약해져서 여러 날 동안 알타가 다시 일어나 왕이 맡긴 일을 계속했다. 그러나 나는 그 환상 때문에 매우 놀랐고 그 뜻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했다. 아멘.